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예수님께서는 일종의 하나의 본질, 모양, 또 믿음의 모든 중요한 요소 그 자체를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믿음의 내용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고난과 죽으심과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믿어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를 아주 뚜렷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고난받고 죽으심은 바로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기 위한 반드시 미리 거쳐야 할 통로입니다. 그래서 죽으심과 고난받으심은 곧 그 다음에 올 부활, 곧 영생과 함께 떨어질 수 없는 믿음의 본질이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조금 편중 또는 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말할 때는 이 두 가지를 다 같이 붙들어야 되는데, 죽으심과 고난받으심에 대한 물론 이것도 감격이 되지요. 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고난주간 일주일은 특새를 하는데 부활주간 그 다음 한 주간은 특새를 해본 경우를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두 가지를 좀 같이 붙들어야 되는데 우리 민족의 민족성입니다. 한이라는 것 때문에 주님이 죽으신 것이 은혜가 되지 부활하신 것은 물론 은혜지만 덜 은혜가 된 듯 느껴지는 우리의 신앙의 경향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같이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은 반드시 죽으심이 전제돼야 되고, 이 죽었다라는 말은 반드시 부활을 위하여 미리 거쳐야 될 통로임을 알고, 우리의 믿음이 두 가지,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다 함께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뒤에 사도 요한은 이 고난을 무엇으로 받았습니까? 바로 사랑하는 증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증표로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고난받게 하셨고 그리고 죽게 하셨다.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반드시 이와 같은 고난의 희생이 뒤따르게 된다. 그래서 이것이 없이, 내가 죽음이 없이 희생이 없이는 사랑한다고? 그건 거짓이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말을 할 때는, 세상에 가장 감동스러운 이 용어를 쓸 때는 반드시 희생과 고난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이것과 동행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어제 야고보는 무엇으로 고난을 표시하였습니까? 부활의 소망을 위한 오래 참음, 길이 참는 인내다. 고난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반드시 오실 그 재림을 소망하면서 참고 있는 그것이 우리의 고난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오늘은 베드로의 가르침을 통해 고난은 기쁘고 즐거워해야 될 상급이다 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AD 68년경에 베드로가 순교했습니다. 네로 황제에 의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기 직전에 AD 약 65년에서 66년경쯤에 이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썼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소아시아 5개의 지방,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사는 흩어져 있는 나그네들, 도대체 이 나그네가 누굴까? 이방인일까? 유대인일까? 지금도 논쟁이 많습니다만 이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분명한 것은 선택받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베드로 전서와 후서를 쓰게 됩니다. 그런데 왜 썼습니까? 당시에 네로가 로마의 황제였습니다. AD 64년경부터 믿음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서 핍박하여 죽이기 시작할 때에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환난과 역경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 신자들을 향하여 이 서신을 쓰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네로가 믿는다는 이유로 사실 로마에서 일어난 그 불을 네로가 직접 그 불을 일으켰다고 하는 학설도 있습니다만 어찌되었든 그 엄청난 대화재를 그 원인을 그리스도인들이 했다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뒤집어 씌워서 그때부터 핍박이 이루어졌는데 밧줄로 꽁꽁 묶어서 사람들을 땅떨어지에서 떨어뜨리기 위해서 죽거나 중상을 입게 한다든지 심지어 동물들의 가죽을 꿰매어 가지고 사람의 신자들에게 그래서 개들에게 쫓겨서 물려 죽게 하든지 중상을 입게 한다든지 또는 불에 태운다든지 원형 경기장에서 수많은 맹수들에게 죽임을 당하게 한다든지 하는 굉장히 잔인한 방식으로 신자들을 죽이고 있었을 때 이 소식을 들은 믿음의 사람들이 어찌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지하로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카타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카타콤의 교회의 시절에 세상이 믿는 자 그리스도인들의 핍박을 할 때 힘들어하고 고난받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위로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베드로전서를 베드로가 쓰게 되었다라는 걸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보면 은혜가 됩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베드로는 가르칩니다. 첫째는 우리의 죄로 인해 받는 당연한 고난을 말합니다. 4장 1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예, 이와 같이 죄를 지어서 고난받는 우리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고난은 받지 말자. 죄를 지어서 받는 고난이 있는데 이것은 아니다라고 가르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죄의 삯인 사망을 반드시 맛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죄로 인한 고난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주심으로 그 죄를 깨달아 사망의 맛을 보게 함으로 그 죄를 깨달아 다시 돌이켜서 죄를 짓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간접적인 심판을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육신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 절대 마음이 편안하지 않습니다. 몸은 편안할지 모르지만 마음은 절대 평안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욕대로 그대로 내버려 두심으로 하나님보다 더 피조물을 경배하게 하여 우리 안에서 그 평안함을 갖지 못하게 하는 죽음의 맛, 사망의 맛을 보게 했습니다. 또 우리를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심으로 순리대로 살지 않고 역리대로 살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김으로 우리의 삶이 불편하게 죄악이 있어서 마치 동성애와 같이 주변의 수많은 죄악을 범으로 불편하게 만듭니다. 또 하나님께서 상실한 마음을 있는 대로 그대로 내버려 두심으로 합당치 못하게 못하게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함으로 우리로 하여금 죄악으로 말미암은 이 땅에서 고난과 역경, 고통을 맞이하도록 하셨습니다. 뭐 때문에요? 죄를 짓지 말아라. 죄를 지으면 고통스럽다. 사망의 쓴맛을 보게 되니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반 은총을 우리 모두에게, 신자나 비신자에게 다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 우리는 양심이 찔린다라는 말로 비신자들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나쁜 일을 하면 불편해요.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0절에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마땅히 그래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돌이키잖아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라고 하면서 두 번째 우리에게 고난이 죄로 인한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을 향한 고난이 있음을, 칭찬받는 고난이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 그리스도인이 고난받는 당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리스도인으로 받을 고난이 있는데 이것을 받게 되면 어떻게 하라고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요. 너무 좋은 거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받는 고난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왜 주님께서 부당하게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죄가 하나도 없으신 주님께서 왜 이 땅에 그 많은 고난과 역경을, 심지어 죽음까지 당하셔야만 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죄가 하나도 없는데 당하면 어쩔까요? 정말 억울해서 화병으로 죽을지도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뭔가 대가가 있어서 내가 잘못해서 받으면 마땅한데 죄가 하나도 없으신 주님께서 그와 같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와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2절에서 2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무엇 때문에 죄가 없으신 주님께서 고난을 받으셨다고요? 우리를 위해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게 하려 하시려고. 죄 없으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겁니다. 죄 있는 우리를 위해서. 죄에 대해서는 더 이상 살지 않고 죽게 하고 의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게 하시려고 스스로 나무에 친히 달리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양처럼, 목자 없는 양처럼 헤매지 아니하고 목자에게 갈 수 있도록 꼭 주님께 돌아가게 하시려고 주님이 친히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분은 친히 고난 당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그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어떻게 여기지 말라고요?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주님은 우리보다 죄가 없으신데 우리보다 더 큰 고난을 당하셨는데 죄 사함을 받았지만 그러나 아직 죄가 있는 너에게는 이 정도의 고난이 온 것 가지고 이상히 여기지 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와 같은 고난에 참여하는 것에는, 그리스도가 그렇게 고난 받으셨는데 그것에 참여하는 것에는 세 가지 유익이 있어서 그렇다라고 베드로전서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째는 고난을 받게 되면 죄를 그치게 하는 놀라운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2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믿음으로 살면서 받는 육체의 고난은 우리로 몸을 죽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서 나오는 죄를 그치게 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육체를 가지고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면 돼요?
고난이 있으면 고난받는 순간에는 여러분 죄를 안 짓습니다. 고난이 없으면은 죄가 쓱 올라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우리가 죄 짓지 않는 부당한 그 어떤 것으로 고난을 받게 하신 이유는, 고난을 받을 때 내 육체를 죽임으로 그 육체에서 나오는 죄를 짓지 아니하고 그치게 하는, 그 육체에서 나오는 육신의 정욕대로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는 그 은혜가 있어 고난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 제목이 좀 바뀌어야 됩니다. 고난 없이 좀 편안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죄를 지켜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감당할 만한 시험과 고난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이 고난 때문에 내 죄를 이 땅에서 육신의 정욕을 죽일 수 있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이 그 이유가 아닙니까? 세례를 받아 믿는 우리에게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그 몸을 죽임으로 우리 안에 있는 육의 정욕을 함께 죽였으니 이제는 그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려고 그렇게 죽으셨다고. 그래서 몸을 살리지 말라고. 살리니까 뭘 줘요? 고난을 줘요. 스스로 안 죽이니까 강제로 죽이게 하십니다. 얼마나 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고난 좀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정말 아멘 하셨습니다. 필요할 때 고난 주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 하신 분들도 계시네요. 주여 도와주십시오. <laughs> 두 번째로 4장 13절의 말씀처럼 그의 영광이 나타나실 때에 우리로 상급이 있게 하시기 위해서라 라고 가르칩니다. 3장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4장 13절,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분이 나타내실 때, 그 영광을 나타내실 때 언제입니까? 재림 때입니다. 믿는 자나 믿지 아니한 자가 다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때가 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으며 믿음의 본을 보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때 영광의 관, 상급을 주시기 위해서 또한 고난을 주신다라고 두 번째 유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4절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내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시들지 아니하는 영원히 있는 하늘의 상급이 주님 재림하실 때 고난받는 자에게, 믿음의 본을 따라 사는 자에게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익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고난받지 않는 삶을 기도할까요? 무익합니다, 그게. 이 땅에 아무 고난과 수고가 없는데 어떻게 하늘에서 상급이 있겠습니까? 고난과 희생의 수고가 많은 자에게 하늘의 상급이 크지 않겠습니까? 하늘의 상급이 없이 이 땅의 것만 있다면, 이 땅의 삶만 존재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고 바울이 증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9절 말씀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하늘의 나라가 존재하고 그곳에서 상급이 있기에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행하다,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까라고 하는 고난을 받을지라도 여러분, 그에 따른 상급으로 인하여 하늘에서 상급이 주어지니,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누구도 무시하거나 누구도 여러분 손가락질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하늘에서 상급의 차이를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희생의 수고는 반드시 하늘의 상급으로 보상됩니다. 오히려 이 땅의 믿음의 고난을 즐겁게 기쁘게, 그래서 하늘의 상급을 받는, 참여해서 하늘의 상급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베드로는 고난을 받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위에 계심으로 이 땅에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하는 그 견고함을 받는 은혜가 있다라고 증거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이 땅에서 고난받는 우리에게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유익합니까? 이 고난이 이 땅에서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고난받는 우리를 절대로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겠다는 말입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더 믿음이 강하고 더 견고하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 육체의 인생에서도 실패는 뭐라고요? 성공의 어머니라고 말할 정도로 실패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긍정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영의 삶에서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고난받는 삶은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하게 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죄와 유혹을 더 잘 물리치고 이기게 하는 은혜가 고난받는 자일수록 더 크게 그 믿음을 더하여 그 은혜를 더하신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므로 잠깐 받는 고난은 우리에게 유익하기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즐거워하라 라고 가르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이 혹시 많으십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즐거워하고 싱글벙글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 가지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고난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고난받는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고난받는 것이라면 그 고난은 우리의 죄를 그치게 하고 하늘의 상급을 받게 하며 믿음을 견고하게 하는 유익이 있기에 하나님 그 고난을 기쁘고 즐겁게 여겨 하나님 앞에 그 고난에 즐거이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